안녕하세요, 김태오입니다. 저는 뮤지컬 미인에서 마사오 역할을 맡았고요. 어, 뮤지컬 미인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제시대에 아, 아, 하륜관 무성영화를 하는 그런 곳인데요. 변사 최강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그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 시대가 일제시대라 그 주변의 사람들의 상황과 인물들의 관계, 그런 재밌는 사건 사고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걸 이제 강호가 성장하면서 재미있게 풀어나가고 있어요. 저희 공연의 볼거리는요, 어, 무성 영화를 실제로 영화를 촬영해서 이렇게 스크린으로 이렇게 해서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재밌는 볼거리고, 그리고 익숙한 넘버들도 있고, 그리고 그 넘버를 어, 다양하게 편곡을 했는데요. <laughs> 그 편곡한 게 원곡과 비슷한 것도 있고 아예 다른 관점으로 만들어 놓고 음악을 풀어나간 그런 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멋진 안무들도 있고요. 멋진 배우들도 다 같이 지금 함께 참여해서 만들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장소는 대학로 홍익대 아트센터. 네, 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어, 그냥 눈물이 나니까 괜찮네요. 이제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떤 얘기를 해보자면은, 아, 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이런 인터뷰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 긴장되고 잘 못하겠는데 어쨌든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 내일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근데 재미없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